자, 안녕하십니까, 낚시캣입니다. 저는 오늘 빙어낚시 또 1년에 한 번 하는 빙어낚시 왔는데요. 아침 6시 반에 도착해가지고 9시까지 텐트를 쳤습니다. 이거 치는 과정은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오전에 빙어가 있는지 좀 살펴봤는데 빙어는 안 보이고 또 잡았다는 사람 얘기도 별로 없다는 거 봐서는 오전에 낚시는 좀 포기를 하고 좀 놀다가 저녁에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여기 수심은 한 2m 정도 되고요. 저기 안쪽으로 들어가면 3.4m 정도 나옵니다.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갔어야 되는데 애도 있다 보니까 위험한 짓을 할 수가 없어 가지고 저는 여기에 자리를 잡았고요. 혼자 오시거나 좀 어른들끼리 왔을 때는 안쪽으로 들어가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애기. 자, 오늘 빙어 낚시 와서 기분이 어때요?
왜요? 좋아요.
<laughs> 얼마나 좋아요? <laughs> 제가 전반적으로 이렇게 쭉 측정을 해봤더니 이쪽 라인이 다 2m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3m가 되려면 요 라인으로 쭉 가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기 이쪽 라인으로 계신 분들은 좀 빙어를 지금이라도 좀 잡는 것 같은데, 저는 자리를 잘못 잡은 것 같습니다. 제가 빙어 많이 잡는다기보다는 빙박 하러 온 느낌이니까요. 안 되면 이제 여기 구멍 뚫고 하면 되죠. 자, 오늘의 세팅은 보시다시피 파오 라지, 산지 이제 한 7년 정도 된 것 같네요. 군데군데 좀 낡아졌습니다. 그리고 썰매, 그리고 이제 왼쪽에 빨간색 기름통 제가 덮어놨는데 이 기름이 충분해야 이제 밤에 빙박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안쪽에는 이렇게 난로, 그리고 이번에는 셰프를 갖고 왔어요. 이거 워낙 텐트가 좀 좁다 보니까 좀 세워놔야 될 필요가 있어 가지고 최대한 위로 쌓으려고 셰프를 들고 왔습니다. 그리고 밑에는 이제 매트, 화장실 이런 식으로 갖고 왔고요. 보기에는 짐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이게 또 챙기다 보면 꽤 많더라고요. 제 차가 작지가 않은데 7인승 차량인데 이거를 뒤에 꽉꽉 채우고 옆자리에도 좀 채웠습니다. 그리고 애기 앞에도 기름통을 넣고요. 빙어 낚시는 진짜 진짜 빡셉니다. 자,
자, 물에 들어갑니다. 슈.
들어갑니다.
다른 데도 물고기가 없어요.
시끄러워요.
아니 근데 물고기가 다른 데 없거든요.
조용히 좀 하세요. 너 때문에 안 와요. 자, 제니퍼 선생님, 오늘 하는 빙어 낚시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.
왜요? 네.
빙어 낚시는 어떻게 하면 잘 잡을 수 있나요?
이걸 세 번 이렇게 하면, 그리고 이렇게 조금 기다리면 물고기가 잘 잡을 건데 잘 안 잡힐 수도 있어요.
<laughs> 오늘 고기 잘 안 나오죠?
네.
어떡하죠? 그러면 낚시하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. 밑에 앞으로 살짝 해서, 아, 고기가 잡혀줘야 될 텐데 잡아주세요. 잡을 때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. 계속 하셔야죠. 우리 미래 유튜버께서 안 나온다고 포기하면 되나요? 잘 나올 때 낚시하면 좋겠는데, 그지?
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? 하하하. 왔어요? 정말 왔나요? 오, 진짜 왔어요. 우와.
오늘 제가 이제 쓰는 채비는 애들용으로 이게 프록스 세메타나 릴하고 로드하고 이렇게 세트로 돼 있는 제품입니다. 감도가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요. 추를 좀 무겁게 써야 되는 그런 게 있죠. 그래도 이게 크게 이렇게 잡는 데는 무리가 없는 것 같아요. 저희가 잘 나올 때도 꽤 많이 썼고, 굉장히 예민한 상황, 지금 같은 상황이죠. 예민한 상황이 아니고서야 나름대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애기 엄마는 지금 수동 와카사키 매틱을 이용하고 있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0.5호 추를 써가지고 굉장히 예민한 채비긴 한데, 예. 근데 잘 안 나와주네요. <laughs> 그래도 오전하고 오후에는 한 마리도 안 나와줬는데, 한 8시? 8시 지나니까 그래도 간간히 한 마리씩 나와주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5마리밖에 못 잡긴 했고요. 크게 이렇게 자리를 잘 잡은 게 아니라서 이렇게 잘 나와주진 않습니다. 물골에 갔어야 되는데 제가 여기는 오늘 처음 오다 보니까 물골이 어딘지도 모르겠고, 그리고 어디가 수심이 깊은지도 몰라서 대충 잡았더니 여기가 수심 한 2m 정도 나오네요. 고기가 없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그 빙어 자체는 되게 많이 이렇게 크네요. 돼지빙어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밤인데 오늘 밥 먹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아빠 왜 찍어요?
사랑해요.
사랑해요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
지금 끝이 아니라서 아직 안 해요. 오늘 밥은 이거예요.
깜박.
빙어가 잘 안 잡혀요. 아무것도 없어요. 이건 우리 텐트예요. 이건 이불이고요. 잔 척하려고 했는데 그냥 깨어났네요. 잠깐만요. 뭐 먹고 올게요.
빙어 구걸하러 갔다 올까?
안 맞춰보세요.
미안해, 물고기 드라이버.
미안해, 물고기들아. 미안해, 물고기들아. 어쩔 수 없이 널 살릴 수 없었어. 왜냐면 우리는 튀김을 할 거니까. 미안해, 물고기들아. 친구들이 사라지면 다른 친구들을 불러서
또 잡아먹어?
또 다 먹는 거.
그치?
맞아. 우리가 못 먹으면 우리가 진짜 굶을 거야.
우리도 배고프니까, 그치?
응. 미안해. 이제 하늘나라에 갔겠지? 슬프다, 근데.
근데 왜 웃으면서 말해요?
맞아. 웃으면서 말하니?
슬픈 거 맞아요?
응.
<laughs> 울면서 말해야지.
아, 죽을 것 같아요. 살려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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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이제 빙어 낚시를 마치고 집에 가려고 이제 짐을 싸고 있습니다. 아, 조과가 굉장히 안 좋아서 빙어를 낚는 장면을 보여드리지 못했는데요. 아, 자리를 잘못 잡은 것 같습니다. <laughs> 물고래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물고를 못 찾았던 것 같아요. 신포리 같은 경우에는 아무 때나 낚시를 해도 뭐 좀 잘 나와주는 편이었는데 여기는 장소마다 편차가 굉장히 큽니다. 그래서 아예 꽝을 칠 거라는 생각도 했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10마리 정도 잡아가지고 빙어 튀김도 해먹고 즐겁게 잘 놀다 갑니다. 네. 아, 좀 1년에 한 번 정도 오는 빙어 낚시라서 아쉬움이 큰데 그래도 꽝을 치지 않고 간다는 점에서 행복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거 죽는 거 아니야? 네. 아.